Hello everyone, welcome to 영어의 터전. 안녕하세요. 그동안 8가지 단어의 품사에 대해서 우리 배웠는데요. 이제 더 발전된 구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구라는 거는 단어가 하나가 아닌 두 개가 모인 의미 덩어리를 말해요. 두 개 이상, 두 개 이상입니다. 둘부터 하나가 아닌 것부터 그거 뜻을 만들어내는 덩어리. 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단어가 그냥 무의미하게 나열된 게 아니라 분명히 의미 덩어리를 만들어내서 하나의 품사 역할을 문장 속에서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덩어리 속에는 주어와 동사는 발견되지 않는 모습, 그것을 우리는 흐 발음으로 phrase라는 구라는 용어를 씁니다. 네, 이 지식을 가지고 우리 한번 생각하기를 가볼까요? 어떤 생각을 해보냐면 하나의 품사 역할을 한다 그랬잖아요. 두 단어 이상이 모여서. 그렇다면 단어가 8가지 종류로 구분이 돼요. 8품사, 명사부터 감탄사까지. 그렇다면 이 구 역시 명사에 구가 붙은 명사구, 그리고 또 맨 끝에 가서 감탄사에 구가 붙은 감탄사 구까지 8가지가 그럼 존재하겠느냐라는 이런 궁금증을 한번 가지고 우리 또 오늘의 공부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명사는 명사구가 가능하네요. 이름이 있는 걸 보니까. 명사라는 단어 익히고 갑니다. Noun이라고 합니다. 구라는 단어 phrase 좀 전에 익혔죠. ph f 소리 납니다. 명사구는 noun phrase라고 불리고 두 개 이상의 단어가 하나의 의미를 나타내면서 덩어리로서 문장 속에서 명사가 해내는 일을 하더라는 거예요. 즉 문장 속에서 명사가 해내는 일이 무엇이냐면 주인공 역할, 주어, 행위의 대상이 되는 사랑한다 그러면 뭘 사랑하는지의 대상, 목적어, 그리고 보충 설명하는 말, 보어. 이 기본적으로 세 가지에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명사구가. 그러면 우리 그 등장하는 모습을 확인하러 가봅시다. 명사가 하나가 쓰였으면 우리는 그냥 걔가 명사, 그리고 뭐 여기서 목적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텐데 예를 들면 수식어를 동반할 때라고 되어 있네요. 뭔가 꾸미는 말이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shoes가 신발이라는 명사입니다. 우리가 신고 다니는 그것을 이름을 이 신발, 영어로 shoes라고 했어요. 두 짝, 이 왼쪽 오른쪽. 자, 이 오래된, 이 낡은 신발들. 자, 나는 주어는 좋아한대요. Subject, verb. 주어는 좋아한대요. 주어가 좋아한다. 뭐를? 이 낡은 신발을. 자, 이걸 목적어라고 하죠. 영어로 O, O, object라고 하는데요. I like these old shoes 하게 되면 이 낡은 신발이라는 하나의 의미 덩어리가 돼요. 그래서 얘는 하나의 목적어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뭐가? 세 개의 단어가. 그래서 이거를 목적어 역할을 하는, 즉 명사가 해내는 일이죠. 목적어는. 그래서 이걸 명사, 단어가 하나, 둘, 세 개, 하나가 아니다. 그래서 명사가 아니라 명사구라고 이름 짓는 겁니다. 자, 그럼 해볼게요. I like these old shoes. 이게 바로 그 명사를 앞에서 꾸민 예를 보고 계신 거예요. 이렇게 앞에서 이 낡은 신발 이렇게 꾸민 걸 보셨다면 이렇게 수식을 받는 명사구 한번 우리 구경해 봤죠. 그러면 이제 뒤에서 꾸미는 거 한번 볼게요. I want, 주어가 원해요. 자, 주어가 원해요. 주어가 동사해요. 원해요. 뭐 하기를? 먹기를 원한대요. 뭔가 매운 거를, 뭔가 자극적이고 매운 거를. 자, 먹기를 원해. 이게 사실은 좀 전, 좀 이따 나올 요만큼이 사실은 목적어에 해당을 해요. 근데 그 안을 들여다보면 그 안에 먹다의 대상이 또 나오고 있어요. 뭔가 매운 거, 뭔가 매운 거 할 때 뭔가 자극적이고 매운 거. 이 thing으로 끝나는 말 이렇게 뒤에서 꾸미거든요. Something cold, something hot, something spicy. 그래서 뭔가 매운 것 이런 것도 하나의 명사가 아니라 하나가 아니잖아요. 단어가 하나, 둘이니까 뭔가 매운 것이라는 명사구가 it에 일단 목적어가 되고 또 그거 뭔가 매운 것을 먹는 것 그래가지고 그것이 내가 원하다 뭔가 매운 것을 먹는 것이라는 또 to부정사 명사구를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뭐뭐 하는 것, 그러니까 뭔가 매운 것 이렇게 되게 되는 이런 것을 명사구라고 불러요. 그렇게 해석이 그렇게 되는 거. 여기서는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였어요. 문장 말해 볼게요. I want to eat something spicy. 네, 이렇게 읽을 때 우리 th 약속 지키고 계시죠? 혀 거울 속에서 양니 사이에 끼워서 something 이렇게 발화하십니다. Let's move on. 네, 이번에는 to부정사구가 아까 살짝 우리 맛을 본 to부정사구가 명사 역할을 문장 속에서 할 때입니다. 자, 보는 것. 분명히 단어가 두 개죠. to도 단어, see도 단어 두 개죠. 동사가. 그러니까 그 단어 수가 to 단어, believe 단어 두 개죠. 자, 이게 한 덩어리예요. 보는 것. 이래서 주어. 그 다음에 믿는 것이다. 이거 보어. 자, 주어. 이거 보충 설명하는 말. 얘는 동사. Verb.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이런 말은 이 보는 것이라는 말에 해당하는 to 다음에 동사 원형, to 부정사라고 해요. 자, 믿는 것, to 다음에 동사 원형, 이거 to 부정사라고 해요. 왜 부정사라고 하냐면 품사가 이 자체로, 그러니까 문장 속에 넣어보기 전에는 정해져 있지가 않아요. To go가 뭐로 쓰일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근데 문장 속에서는 얘가 이렇게 주어로 쓰였으면 명사구에 해당하는 거고, 왜? 단어가 하나가 아니니까. 명사가 아니라 명사 노릇을 하는 구, 명사구가 되는 거고, 만약에 나중에 배울 뭐 형용사 역할을 하면 형용사 구가 되는 거고, 그렇게 문장 속에서만이 얘는 품사가 결정이 되는 거라 정해져 있지 않다. To 다음에 동사 원형 그 자체로는 품사가 정해져 있지 않은 구다. 그래서 이걸 to부정사 구라고 하는 거예요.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To see is to believe. 이거는 주어 동사 보어로 이루어졌고 to 부정사가 주어 역할 명사, 보어 역할 명사. 그래서 명사구로 쓰인 예입니다. 동명사는 그 자체가 동사를 명사화시킨 거죠. 그래서 이건 명사 역할을 해요. 여기서는 무엇, 문장 속에서 그가 주어, 그가 좋아해요. He likes, 그가 좋아해요. 자, 온라인 게임을 하는 것, 플레이하는 것을 좋아해요. 그래서 object, 목적어가 되죠. 목적어 역할, 명사가 하는 대표적인 역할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명사라고 하려고 그랬더니 아이고 머니나 기네. playing 하나, 온라인 하나, games 하나, playing online games. 이게 하나의 의미 덩어리예요. 온라인 게임을 하는 것. 그것을 he likes, 좋아하다가 되기 때문에 얘는 하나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명사 구가 되는 거죠. 그냥 명사가 아니라. 그래서 문장으로 하기 마지막 그 정리를 이 문장에서 해보면 he likes playing online games 이렇게 됩니다. 그 수식받는 그 단어가 많아지는 명사구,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명사 역할 하는 거, 주어나 보어 역할 하는 거 보셨고요. 동명사구, 이렇게 playing online games 보셨어요. 그 다음 4번으로는 의문사 to부정사라는 게 있는데 이건 명사적으로 해석이 돼요. 보세요. She doesn't know where to go. 그녀는 알지 못한대요. 모른대요. Where to go. 어디 갈지 모른대. 어디 가야 할지 몰라. 그녀는 지금. She doesn't know where to go. 자, 의문사가 보이시나요? 네, where가 의문사입니다. 여기에 when도 올 수 있고 what도 올 수 있어서 예를 들어 그렇게 우리가 말이 되는 의문사가 올 수 있어요. To 가다라는 동사 원형, where 의문사 to 동사 원형, 의문사 to 부정사가 명사 노릇해요. 왜? 알다, 알지 못하다, 알다, 그것에 어디를 갈지를 알지 못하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죠? 어디를 갈지를 알지 못하다가 돼요. 주어는 몰라요, 알지 못해요, 어디 갈지를 몰라요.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 그런데 단어가 3개, 명사 구. 나 뭐 해야 될지 몰라요. I don't know what to do. I don't know 뭐 when to eat, 언제 먹을지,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인 거예요. 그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네, why는 안 쓰이더라고요. 네, 어쨌든 네, 이렇게 가보고 우리 이제 그러면 딱 하나, 제가 또 하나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아까 품사가 8개인데 그러면 구도 8가지가 다 단어가 8가지인 것처럼 구도 8가지가 다 있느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리가 생각해보자 했었는데 대명사가 지금 each도 대명사, 얘도 찾아보세요. 대명사요. other도 대명사예요. 사전 속에. one도 another도 다. 그러니까 우리 학교 때 얘는 2명일 때, 얘는 3명 이상일 때라고 배우신 분이 혹시 계신가요? 저처럼. 자, 요즘에 인터넷을 찾아보시면 그렇게 안 써 있어요. 얘는 그냥 별반 차이가 없다라고 나오고 다만 일상생활에서 보다 보편적으로 무엇이 쓰이느냐? each other를 많이 쓰더라 라고 나옵니다.
자, 이건 분명히 대명사인데 하나가 아니죠. 단어가 지금 1, 2, 두 개잖아요. Each other. One another도 하나, 둘, 두 개 이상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얘는 일단 단어가 아니라 구라는 얘기죠. 근데 대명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맞아요. 대명사 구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흔히 들어보진 않았죠, 이 말을. 이거는 아예 부르는 말이 정해져 있는데 reciprocal pronoun. 자, 이거는 대명사라는 영어고요. 얘가 서로 서로 상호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상호, 서로 서로를 얘기하는 그런 대명사다라고 해서 each other를 덩어리로 이렇게 불러요. Reciprocal pronoun이라고. 하지만 엄밀하게 저거는 분명히 단어가 하나가 아니고 대명사는 대명사인데 단어가 하나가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대명사 구라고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8개 중에서 벌써 명사구 가능한 거 아셨죠? 대명사구 가능한 거 눈으로 보셨죠? 네. 그러니 나머지는 궁금해하면서 우리 또 즐겁게 공부를 해가기로 하고요. 오늘은 일단 명사구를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알아가는 기쁨이 정말로 대단한 거거든요. 네, reciprocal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 이런 단어가 나중에 내가 독해나 할 때, 독해하거나 할 때 나올 수도 있겠구나. 그러면 서로 상호라는 뜻으로 이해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편안하게 생각해 보세요. 네, 여기 복수형 없다는 말은 이거예요. 아무리 여럿이어도 each others, one another's 이런 말 안 한다라는 이야기고요. 네, 정리하겠습니다. 네, 두 단어가 모여서 구를 형성할 수 있어요. 단어 하나가 아닌 것들. 그런데 뭔가 꾸미는 말이 붙어요. These old shoes처럼 또 something spicy처럼 그런 우리 수식어가 있는 명사구 제일 먼저 만나보았고요. To see is to believe에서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그래서 주어나 목적어 보어 역할을 했었던 그 문장 기억나시죠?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걸 우리는 명사라고 하고 단어가 두 개 이상이면 명사구라고 합니다. 동명사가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면 그것을 일컬어 단어가 두 개면 동명사 구라고 하는데 두 개 이상이면 걔가 쓰임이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였겠죠. 이거는 명사 자체니까 동명사는 명사로 노릇을 하는 거니까 그것을 명사구라고 해요. 그리고 where to go, what to do, 내가 뭐 할지를 알지 못해요. 뭐 이런 것처럼 을를 이렇게 목적어 역할이 되는 이러한 또 의문사구를 발견했으니까 우리 where나 what이나 to 동사 원형 이렇게 되게 되면 이거 역시 명사 역할을 하는 하나, 둘, 셋, where to go 단어가 세 개. 그러니까 그냥 의문사가 아니라 의문사 구. 이것은 무슨 노릇? 네, 명사 노릇. 그리고 단어가 세 개니까 명사 구. 이렇게 일컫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명사구의 종류는 저렇게 이루어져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자꾸 영어를 보는 시야를 넓혀가세요. 그러면 나중에 책을 보실 때, 야, 이거 이해되네. 야, 이거 한 덩어리구나. 덩어리, 덩어리로 본다는 거 오늘의 핵심이었습니다. 네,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I'll see you next time. Bye bye. 이예랑이었습니다.